자, 우리 첫 번째 질문으로는 아주 굉장히 구체적인 강북에 있는 이제 모 지역에 지금 계시는데 지금 아이가 공부를 잘 하는 편이고 또 의지도 있고 그런데 좀 배정받는 중학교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신뢰가 좀 안 돼서 지금 학원도 지금 중계동으로 다니고 있는데 그 중학교를 중계동 쪽으로 좀 이사 가는 게 어떻느냐, 이게 사실 강북의 굉장히 보편적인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중계동으로 가는 인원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중학교 때 안 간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 학교에 가가지고 특목고가 안 된다 그러면 고등학교를 바라보고 그래도 고등학교 때라도 중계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학군적으로나 뭐 그 부동산적으로는 계속 그런 뭐 아파트 가격이나 전세 가격이 오르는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럼 이런 구체적인 고민을 했을 때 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을 어떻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첫 번째로는 어, 그 중학교 아까 그 학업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요. 좀 자료를 한번 찾아보는 거죠. 우리 첫 번째 눈여겨볼 자료가 이제 특목고 진학률을 좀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외고나 아니면은 특히 과고 영재고, 이제 요즘은 이제 영재고가 그 다른 그 과고로만 나오고 그 전에 과고 영재고가 묶여서 나왔는데 영재고가 이제 뭐 국제학교로 빠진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 이제 분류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과고만 이제 본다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서울권에서 과고를 간다고 해도 한성과고나 지금 그 세종과고가 되는 거니까 이 학교 들어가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죠. 그래서 상당한 거라고 할 수 있고, 과고가 된다는 건 이제 수학과학이 된다는 지금 얘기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학교에서 지금 뭐 소문은 이 학교 가서 뭐 학교에서도 별로 신경도 안 써주는 것 같고 면학 분위기도 좋지 않은 것 같다고 하는데 그 학교에서 과고나 아니면 외고를 간 애들이 조금 있다라고 한다면은 뭔가 중심 잡고 그렇게 공부를 했던 선배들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최상위권 학생이라고 그러면 그런 그렇게 진학한 선배들이 있다면 그 학교에 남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. 그리고 한번 정 뭐 안 좋다 그러면 뭐 중학교 이 학년 때도 전학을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굳이 뭐 지금부터 중학교 일, 이 학년 좀 겪어본 다음에 어차피 뭐 중삼 때 이동한다고 그래도 아까 고등학교가 부, 뭐 불안해서 중계동으로 고등학교 가는 상황이라고도 생각을 해도 중삼 때 가는 것도 뭐 특목고에 가는 게 아니라고 하면 그런 선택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이런 선택을 하면 비학, 약간 비학군지에서 중학교를 다니는 때 유리한 점은 뭐냐면 자기 공부 페이스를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너무 뭐 중계동이 그렇게 어, 그 대치동이나 목동에 비해서 사교육 페이스가 굉장히 심한 편은 아니거든요.
근데 아무래도 그 안에서 또 이제 학원끼리의 뭐 경쟁이 있다든지 아까 그런 얘기도 하셨잖아요. 지금 애를 그냥 집에서 키우고 어느 정도 기본적인 그런 교육을 했을 때는 괜찮은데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그 위축이 되는 게 학원 레벨 테스트를 보면 이제 멘붕이 온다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서 막 겁을 주는 거지. 얘가 들어갈 반이 없다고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면 아, 내가 지금까지 한 게 잘못된 건가, 뭐 페이스를 지금 잘 못 맞춘 건가 이런 걱정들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그런 오버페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사실 목동이나 아니면은 그 대치동 같은 경우는. 근데 약간 비학군지면은 그 예를 들어서 전 과목을 다 애가 잘할 필요는 없는 거죠. 만약에 그런 뭐 이공계 쪽으로 가거나 의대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본인 수학과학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과고로 가는데도 지장이 없고 또 아니면은 국영수를 전체를 다 잘해서 뭐 의대 쪽으로 가는데도 지금 문제가 없으니까 오히려 그 중학교 내신은 조금 수월하게 받으면서 본인이 더 관심 있고 좋아하는 과목들, 특히 이제 뭐 영수선행을 뭐 중계동 학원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뭐 이렇게 자기 페이스에 맞게 이렇게 가는 그런 식의 방법이 가능하죠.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은 우리 제가 학군 상담소나 이런 데서 많이 좀 상담을 했던 사례거든요. 그래서 동탄이 분당에 비해서 약간 학군적으로는 조금 그, 그, 뭐 동탄에서 분당으로 가는 인원은 있어도 분당에서 동탄으로 가는 인원은 없잖아요. 그래서 동탄에서 공부를 하다가 아무래도 조금 그 특목고라든지 뭐 일반고 진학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분당으로 가야겠다고 해서 분당에서 제일 경쟁이 치열한 중학교를 갔는데 본인이 이제 거기서 느낀 거예요. 그래서 과잉 사교육이 일어난다, 지금. 너무 지나치게 전 과목을 다 열심히 해야 되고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공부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래서 엄마 나는 여기 있는 것보다 옛날에 동탄에 있는 학교 가는 게 좋겠어 라고 해서 유턴을 했어요. 유턴을 해가지고 그 학교에서 내신을 훨씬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수업만 집중해서 잘 들으면 뭐 전 과목 거의 다 에이 받을 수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과목 더 공부를 하고 그래서 이 학생은 원래 한 과고 정도가 목표였는데 나중에 입시 결과를 한번 넣어봤는데 영재고가 됐어요. 오히려 그때 자기 영수 수학이나 과학 같은 걸 자기 페이스로 하고 주말에는 뭐 그 서울에 있는 학교 학원으로 가서 주말반 들으면서 뭐 준비하고 생각지도 않고 그랬는데 자기 그런 공부하는 게 즐겁고 재미있고 뭐 몰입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결과들이 나, 나는 경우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우선은 그 학교 알림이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그 조사를 해보셔서 그런 식으로 최상위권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길들이 있었는가. 근데 그런 선배들이 없다라고 그러면 이제 조금 불안해지는 건 사실이에요. 그러면 뭐 대안 없이 그럼 바로 그럼 중계동으로 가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그렇게 해낸 선배들이 있다고 그러면 이 아이가 중심을 잡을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고, 중학교 때 벌써 그거를 해봤다라고 하면 고등학교나 아니면 대학교 간 상황에서는 그런 위기 극복 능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이 훨씬 더 사실은 높아지는 거를 빨리 땡겨서 지금 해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자기 중심 잡아서 공부하는 게 됐다라고 그러면 어느 환경에서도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죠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학생이면 이제 지방에 내려가서 그 지방의대 지역우수자 전형 이런 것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거죠. 이게 여러 가지 선택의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한번 그런 객관적인 그 데이터를 기초로 해서 판단해 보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모든 다른 그 입시나 아니면은 그 학군 고민의 적인데 B 플랜을 가져라라고 하는 거죠. 이게 내가 생각한 대로 다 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한번 이렇게도 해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안 됐을 거예요. 지금 말한 것처럼 그 지금 있는 지역에 있는 중학교에 가서 최상위권 전략을 해서 자기만의 공부 페이스를 갖고 남는 시간에 좀 더 자기가 좋아하고 재밌는 거. 아니 문과 쪽에서 뭐 외고 가는 아이들이라고 그래도 저는 뭐 우리 아이가 그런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아이면 네가 좋아하는 책 더 많이 읽어라. 고등학교 때 그 문제집 푸는 공부만 하면은 읽지 못할 거 미리 더 관심 있는 책 읽고 또, 어, 뭐 뮤지컬도 보러 가고 다른 좀 역사 탐방도 가고 그런 우리 제가 언스쿨링 그 가정여행 그런 데서 소개한 책도 많이 가고 여유가 있잖아요. 그러면서도 약간 좀 여유 있게 하는데도 성적도 잘 나와. A야. 뭐 우리 그 대한민국 입시 체제에서는 저는 일 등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박수 받고. 근데 동일한 노력을 투자했는데 그 엄청나게 경쟁이 센 데에서는 그렇게 했는데도 박수도 못 받아. 반장도 못 해. 뭔가 인정도 못 받아. 근데 여기는 내가 한 반 정도 노력만 투자, 투자를 했는데도 인정도 받을 수 있고 박수도 받을 수 있고 내 페이스대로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뭐 지금 아까 중계동 학원가도 뭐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온라인으로 인해서 뭐 엠베스트 중학교 사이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에서 뭐 선행하고 싶은 건 할 수도 있고 자기가 더 관심 있는 과목들은 더 땡겨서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국영수 중에 한 과목은 완전히 사실은 지금 뭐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공부 좀 되는 아이들은 자기가 몰입해서 하면은요 벌써 중학교 때 수준에 고삼 수능 문제 이상을 풀어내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수학, 수학에 막 관심이 있다면 그렇고 역사에 관심이 있다고 그러면 벌써 그 정도 책을 읽었으면요 수능 역사 문제 거의 백 점 나옵니다. 사실은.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예? 진짜 그렇게 되지 않나요? 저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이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는데 이게 지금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대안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요? 학교 알림이 사이트나 그래서 그 이전에 졸업생들의 어떤 현황들, 전반적인 뭐 그런 분위기나 그런 것들은 뭐 여러 가지 소문들이 들려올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, 두 번째는 B 플랜을 한번 가져보고, 그다음에 세 번째 대원칙은 이제 무리해서 옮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. 굳이 막 이게 좀 우리 가정 형편이나 아이 뭐 상황이 그런 게 맞지도 않는데 또 아빠 직장하고 막 멀어지고 막 그러는 상황에서도 무리하게 옮기고 그런 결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